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규보입니다. 네, 오늘은요 세븐나이츠 각성 캐릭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규보의 첫 번째 각성은 세인, 두 번째 각성은 니아, 아이고 니아,
우리가 함께라면
세 번째 각성은 룰이었어요. 룰이었는데,
대장님, 저 잘했죠?
자, 델론즈랑
나를 따르라.
엘리시아는, 네,
뭐랬어? 별거 아니라니까.
엘리시아는 400개고, 네, 델론즈는 500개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하고 지금 300개를 모아놨어요. 그래서 이제 룩을 한번 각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룩 각성. 네, 일단은 제가 저번에 나중에 챈슬러도 할 테니까 강화를 지금이라도 좀 해놓죠. 자, 1강 좋습니다. 자, 돈은 충분하고요. 자, 여러분들
승리는 우리의 것.
각성하기 전에 내가 지킨다. 각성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세요. 규보의 네 번째 각성입니다. 여러분들 축하해주세요. 그럼 가볼까요?
승리는
우리의 것! 이것은 내가 지킨다. 가보죠. 3, 2, 1, GO! 각성 강화를 하겠습니까? 중앙에 보석을 터치해주세요. 고! 제발 각성의 조각이여, 나에게 각성 록을 주세요. 뿅! 내가 지킨다. 룩 각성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와, 진짜 규보가 많이 컸네요. 규보가 많이 컸어. 진짜 이거 처음 할 때는 진짜 못했었거든요. 진짜 대박이네요. 와, 대박이네. 속공 최대 생력, 생명력, 속공 최대 생명? 속공이 있나? 아, 근데 5성이네. 아, 일단 껴서 속공 최대 이거 에이스 거 있네요. 그리고 장신구에서 생명력 있네. 오케이. 자, 됐습니다, 여러분들. 와. 룩 각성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일단 미리 보기에서 네, 스킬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치명타. 일반. 그리고 처음에 네, 이게 쩔다고 하더라고요. 빛의 방패라고. 이게 쩔다고 하더라고요. 빛의 방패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보호막이 다 걸린대요. 그래서 쩔대요. 투창. 투창. 이게 관통에다가 있대요. 그래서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 룩이. 그리고 울부짖는 방패. 이 울부짖는 방패는요, 네, 기절을 네, 걸어줍니다. 그래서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룩 각성이. 내가 지킨다. 나 가죠, 여러분들. 그러면 일단은 뭐로 하지? 결투장 한번 가볼까요? 결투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규보의 네 번째 각성 축하해주세요. 잠깐만, 일단은 보호진영으로 해서 일단은 세인의 40렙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여기다 놓고 이거 룩, 루리, 니아, 루리를 여기다 둬야겠다. 그리고 니아를 여기다 둘까요? 니아를 여기다 두고 엘리샤를 여기다 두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길 수 있을까? 고고! 세인 만났고요. 1334. 인생이, 와, 라이언 각성했어. 헐. 라이언 각성, 리 각성, 녹스 각성, <gasps> 세인 각성. 뭐야? 왜 벌써 죽었어? 아니, 보여줄 게 벌써 죽었네? 어떡하지? 나. 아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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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벌써 죽으면 어떡해? 아, 빗나감 줬어. 아, 역시 라이언. 차! 야! 보자! 아하. 준비해? 명주! 넌 명주 무슨 장난하나. 아, 플라즈마 bomber. 아유, 내 룰들 안 되겠네요. 네, 결투장은 무리고.
캔슬러도 있어서. 그러면 그냥 모험 가보도록 할게요. 네, 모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자의 눈 가볼까? 아, 여기 보통이어서 좀 어려운데? 아니면 달빛의 섬에서 이걸로 보통을 하죠. 제가 이거 안 깨놨어요. 딱 1단계만 깨고 나왔으니까 해보죠. 가보죠. 고고싱! 일단 빛의 방패 써주고요. 이게 사기라고 하더라고요. 피해 면역이 없나? 여기? 와, 투창 던져주고요. 어우, 좀 센데? 어휴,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세? 애들? 오케이, 이거 넣어주고. 두 개 돼 있네. 설마 벌써 죽는 거 아니겠지? 아, 설마. 실명 걸리겠다. 달빛 낙하. 오케이. 헤이야! 와. 뭐야, 루! 뭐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약해? 내게 약한 건가? <laughs> 내게 약한 건가? 내게 약한 건가? 제게 약한 건가요, 여러분들? 아니, 뭐, 근거리 연사로. 으, 루. 빰빰빰. 한 명 보내주고요. 빠바밤. 니나 빠이. 잘가. 갈라져라. 역시 보통이야. 헤야. 메가타이버. 해방이다.
가고. 헤이야! 안와. 볼트, 우리 차례야. 알았어, 미야, 가자고. 미안해, 샷도. 에이스를 꺼야 되나? 에이스? 하하하하. 죄송해요. 감전 상태 극혐이네. 극전으로 끝내줘야 되는데 끝내줄 수 있을까요? 와우. 룩만 죽었냐?
우리가 함께라면
무서울 게 없지? 아, 두 개야? 두 개 뭡니까? 두 개 뭐냐고? 야, 너 이렇게 약해 너. 내가 지킨다. 아, 잠시만요. 근데 얘가 또 너무 약한데? 얘 너무 약해. 얘가 너무 약하다고 이제. 아이템을 강화를 해줘야 되나? 제가 강화를 안 해줘요. 내가 지킨다. 강화해주죠. 빨리 아저씨, 복근 보소. 미친. 5강까지 찢어걸어줄까? 돈, 너무 빡세게 들어갔는데? 오케이. 이거 내주면, 오케이, 5강입니다. 오래 쓸 수 있으려나, 이제? 이거는 강화를 못 해줘요. 너무 극혐이기 때문에 강화를 못 해줘.
우리가
세인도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약점 공격, 속공, 반격, 반격. 세인이 은근 세잖아요. 근데 이게 맞을까? 뭔가 좀 후회되는데? 누구란 게? 아니겠죠, 여러분들? 네, 아닐 거예요.
카일 델론즈. 네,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오늘 룩 각성 한번 만들어봤는데 이제 규보의 각성 캐릭터는 4개나 됐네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네, 다음 또 다른 영상들도 재밌으니까 네, 많이 봐주세요. 그럼 이만 여러분들 안녕!